오늘은 2023년 가계부 필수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온라인 쇼핑에서 찾은 베스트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2025 맘마미아 가계부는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과 구조로 영수증 관리와 지출 기록을 용이하게 해줍니다. 재미있는 무지출 도전과 요리 레시피도 제공해 절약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어요. 4위입니다. 아이코닉 가계부는 소비 습관을 분석하고 계획적으로 돈을 관리하는 데 유용해요. 스프링 형태로 편하게 쓰고 다양한 기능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함께 올해의 목표를 달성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핑크풋 바른 소비 로그 가계부는 스프링 제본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필요한 항목들이 잘 정리되어 있어 경제적 관리에 유용합니다. 가독성이 좋고 구성도 알차서 잘 활용하면 소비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2위입니다. 핑크풋만 보리 거실 슬기로운 소비생활 가계부는 귀여운 디자인과 직관적인 구성으로 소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핑크풋만 보리 슬기로운 소비생활 가계부는 귀여운 디자인과 체계적인 구성이 돋보이며 소비 습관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